7월 1일 말씀 묵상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12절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이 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가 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 글은 누구에게 쓰여졌느냐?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 이 나그네들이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에 의해서 쓰여졌고요. 이 글은 누구에게 쓰여졌느냐? 곳곳에 흩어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더 많아지도록 기도하면서 이 베드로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느냐면 6절에 보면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이 사람들은 지금 너무나도 편안하고 너무나도 좋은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고난과 핍박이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가해지고 있는 그러한 힘겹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났고, 그리고 근심하는 상황, 고난으로 힘들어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다. 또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냐면 불로 연단하는 것 같이 그렇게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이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힘든 사람들에게 무엇이라고 권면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근심하고 힘들고 고난이 있지만 기뻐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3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8절에서도 보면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힘겹고 고통 가운데 있고 위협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송해라, 기뻐해라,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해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러한 이유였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다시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다시 부활시킬 것이라는 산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얘기하고요. 이 소망은 이 세상의 것처럼 썩어지고 더럽혀지고 쇠하여지고 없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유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가 붙들고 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안에서 가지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난과 근심과 어려움의 상황에서도 낙심하고 좌절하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찬송하고 즐거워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만날 때가 있어요. 포기하고 싶을 때, 뒤로 물러나고 싶을 때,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라고 우리 마음 안에서 모든 걸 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룩하심을 입고 그리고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아니냐? 산소망, 하늘에 있는 유업을 가진 자들이 아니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고 있는 자들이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자가 아니냐? 그러므로 힘을 내라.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양문교회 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꼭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